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확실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 목소리 청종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시고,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이 다시 구원받는 걸 그렇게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와 화목하게 되는 걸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사람하고도 원수지지 말아야 되겠지만 절대로 하나님하고 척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하고 원수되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가지고 그 피로 말미암아 화목을 이루게 하셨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하고 화목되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화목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도하는 것이 화평의 복음이요, 화해의 복음이요, 화목하게 하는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자기하고 화목하게 된 사람을 흠없고 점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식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에요. 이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하고 화목하게 되시고, 화목하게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듯하게 세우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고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복음 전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하고 화목하게 되는 것, 잃어버린 영혼이 구원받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전도할 때에 그것이 이루어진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이 새해에 영혼 구원을 위하여 나도 한 사람 꼭 구원하겠다는 결심을 하고 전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하고 화목하게 되는 걸 그렇게 기뻐하시고 그 일을 위하여 충성할 때에 하나님이 상 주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시험하고 분별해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하겠다는 결심을 하고 하나님 섬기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